마리아가 특별한 사람이 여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리아에게 들어가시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들이 잉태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우리 안에 성령 임하시기를 기도한다 한다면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 임함을 두고 기도한다 한다면 마리아에게 임했던 그 아들의 잉태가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임하게 된다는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성령 임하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여러분의 영혼에 임하게 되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메시지를 전하기를 가브리엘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아들을 예수라 하라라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로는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 아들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두 가지를 두고 말하는데, 첫째는 그는 큰 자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큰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안에 큰 분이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것을 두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힘든 것이 있고 얽힌 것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문제를 바라보면 문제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상처를 바라보면 상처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상처를 바라보면 미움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다른 것을 빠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큰 자를 바라보면 큰 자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되어서 우리의 모든 얽힘과 미움과 내 안의 모든 문제들에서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큰 자를 바라보는 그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큰 자를 바라, 큰 자를 바라보려면 우리 안에 큰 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안에 성령 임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무궁한 나라의 영원한 왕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나라는 영원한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뭐 대통령 선거를 했지만 해봤자 오 년입니다. 어떤 왕국도 영원한 왕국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침략을 당했던 우리나라는 그 존재를 했지만 세상을 휘어잡았던 로마나 또 징기스칸 나라, 그 나라는 지금 그 예전의 그 나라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는가. 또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 말씀에서 그 인생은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그래서 오 절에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릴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큰 자, 영원한 나라를 가지고 있는 영원한 왕이 되시는 그분을 여러분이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계가 있는 그런 인생에 여러분이 의지한다면 거기서 멈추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그랬습니다. 예전에 직장생활 할 때요, 제가 믿을 것이 인맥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참 많은 사람을 알고, 그래서 제가 명함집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왠지 명함집을 바라보면 좀 든든했어요. 야, 내가 마치 굉장히 부유한 것을 가진 것처럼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나중에 주께 돌아와서 그 명함집을 봤을 때 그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흐트러 버리시면 명함집이 아무 의미 없어요. 아는 사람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은 누구십니까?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가브리엘 천사가 우리에게 나사렛에 있는 그런 마리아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 이름은 예수이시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을 때, 자, 이제 마리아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마리아가 그 말을 들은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말하기를 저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님의 말씀에 왈가왈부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집종이라고 하는 그 말은 나는 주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예, 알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따라가며 순종하는 나는 당신의 하녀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주의 계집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그 뜻이 내게 이루어서 완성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했던 이 마리아의 반응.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천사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의 말씀대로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가브리엘 천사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우리가 세 가지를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은 나사렛과 또 나사렛 살고 있는 마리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가난함을 잃어버리고 내가 부함 가운데 내가 뭐 가난함이 없고 내가 그냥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가운데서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래서 가난함입니다. 언제나 주 앞에 가난함으로, 언제나 주님께 내가 빈 마음으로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참 연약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영상 봤던 것처럼 우리가 따들락이라는 그 빈민촌에 사는 그 아이들처럼 우리가 정말 그 아이들의 심정으로 그 아이들의 마음으로 우리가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나기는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캄보디아를 여러 번 갔지만 갈 때마다 느낀 게 있습니다. 제가 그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마치 그 아이의 눈빛이 나에게 도리어 이것이 복음이라고 말을 해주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따들락처럼 빈민촌에 사는 아이들처럼 주님께서 내 안에 임하시기 아주 쉬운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임하실 때 우리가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런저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그것은 좀 이렇고요, 하나님 생각해보니까 좀 이건 이렇고요 라고 우리가 질문하고 따지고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하나님, 제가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저에게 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마음대로 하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 고백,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능력 있는, 능력 있는 자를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달란트가 많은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자를 사랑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 능력이 없어도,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도, 뭐 버벅대고 뭔가 실수하고 뭐 죄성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시는 그 말씀에 하나님 제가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그 고백들이 하나님 앞에 yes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 함께 또 나눌 수 있는 것은, 세 번째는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을 들고 왔던 가브리엘 천사처럼 여러분이 만약 예수를 믿고 있다 한다면, 그래서 그 예수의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이 그 예수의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가브리엘 천사처럼 여러분 어딘가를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따들락의 빈민촌은 어디입니까? 어쩌면 여러분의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직장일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이 속한 곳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 하고 계십니까? 그 따들락의 아이들, 따들락의 빈민촌에 있는 그 아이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떠나시겠습니까? 제가 선교사님께, 선교사님과 함께 교제를, 교제를 나누는데 선교사님께 그랬어요. 팔 년이면 참 오랜 세월인데 한국 가고 싶은 마음이 없으셨습니까? 그랬더니 그러는 거예요. 한 번도 그런 마음이 없었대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처음에 이렇게 아우리치를 가서 그 아이들을 만나는데 어, 이렇게 만나고 가서 돌아오는 길이었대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쭉 자기 따라오더니 한 명 한 명 붙잡고 어, 자기 바, 바지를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쳐다보더래요. 쳐다보는 눈빛이 가지마 그러더래요. 우리가 사랑해줄게 그런 말, 그런 눈빛이더래요. 내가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나를 사랑한다고 쳐다보는 거예요. 잊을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돌아왔다가 모든 걸 준비를 하고 짐 싸고 캄보디아로 돌아가서 거기서 있는 것이죠. 가장 감격스러운 말은 이번에 들어가서 하는 얘기가 이제 눈이 시력을 거의 잃을 뻔했다가 좀 다시 치유가 되기는 했는데 혹시나 눈이 더 다 잃어버릴 수 있어서 삼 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대요. 왜냐하면 눈이 안 보이면 자기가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언어를 빨리 해놔야 혹시 모를 일을 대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그 아이들을 향한 그 마음, 사랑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우리가 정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렇게 사랑하는 것, 정말 이것이 전도이고 이것이 선교이지 않을까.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그런 책을 썼습니다. 사랑하면 전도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 안에 사랑이 가득하여서 사랑을 함께 나누고 사랑으로 서로 다스려주고 그렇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 가지만 더 나누고 어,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는 것은, 어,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존중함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에 존중함이 없이는 사랑이 어려운 것이죠.
선거를 끝나고 우리나라를 봤습니다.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서로 사랑 가운데 연합할 수 있을까? 여러분, 저는 그 방법은 여러분이 누구를 선택했든 간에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의 사랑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처럼 그렇게 존중하는 사랑, 그런 존중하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존중함이 사라지면 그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오늘 가브리엘 천사가 그 사랑을 들고 나사렛에 있는 마리아에게 찾아간 것처럼 저는 여러분 안에 주님께 주시는 사랑의 기쁨을 가지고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